안녕하세요. 입으로 차고치는 남자 입차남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대표 트럭 엑시언트인데요. 고장 내용은 이제 엔진온도 상승 불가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차량 정보입니다. 차종은 2015년식 엑시언트 덤프 차량이며 엔진 형식은 D6CG입니다. 엔진 위쪽을 보시면 엔진 형식이 적혀있는 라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고장 내용은 계기판에 있는 온도게이지 상승 불가이고 더불어 이제 실내 히터도 잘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이제 운행 중에는 어느 정도 온도가 이제 상승하나 이제 공회전 시가 되면 게이지가 급격하게 떨어져 결국 바닥까지 내려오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고장 원인과 점검 내용입니다. 보통의 경우 이제 엔진이 과열되는 현상이 많이 발생하지 이제 과냉되는 현상은 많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원인 부품으로는 이제 팬클러치의 상시작동과 그리고 서머스탯의 열림 고착이 있습니다. 과냉이 되었을 때 엔진에 미치는 영향으로는 이제 히터 작동 불량과 연비 불량이 있습니다. 실내에서 이제 작동시키는 히터는 데펴진 이제 냉각수의 온기를 이용해 히터 코어에서 열을 방출하여 이제 따뜻한 공기를 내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방출할 열이 없으니 당연히 히터가 안 나오겠죠. 또한 엔진은 이제 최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적정 온도가 있는데 그 이하로 이제 온도가 내려갈 경우 빨리 이제 엔진 온도를 높이기 위해 연료 분사량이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제 연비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쿨링팬 클러치와 이제 서머스탯은 모두 이제 엔진 앞쪽에 있으며 쿨링팬 클러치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이제 선풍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는 이제 회전을 제어하는 부품이 있고 외부에는 큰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서머스탯은 이제 엔진과 라디에이터 이제 중간에 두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제 엔진 온도는 52도이고 계기판 게이지로는 바닥 상태입니다. 엔진 회전수는 1437rpm으로 가속을 하고 있는 상태지만 실제로 돌아가는 팬 스피드는 171rpm으로 거의 돌아가고 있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엔진 온도가 이제 차갑다는 것을 인지한 이제 팬클러치는 이 상황에서 이제 자기까지 열심히 돌아준다면 이건 이제 과냉 정도가 아니라 이제 엔진을 이제 얼려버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여 최대한 회전수를 줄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말 그대로 정상 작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팬은 거의 회전하고 있지 않았으며 제가 이제 손으로 날개를 잡으면 멈추는 상태까지 제어가 되고 있었습니다. 팬이 돌아가지 않으면 이제 엔진 온도는 이제 상승해야 하나 역시 상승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쿨링팬 클러치의 상시작동으로 인한 과냉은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서머스탯을 탈거해 봅니다. 서머스탯은 이제 두 개가 들어가며 평상시에는 닫혀 있다가 엔진 온도가 80도 이상 상승하면 서서히 열려 이제 엔진에서만 이제 순환하던 냉각수가 라디에이터 쪽으로 크게 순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적정한 엔진 온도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 전에 열리면 이제 무조건 과냉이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머스탯을 탈거해 보니 역시나 이제 두 개 중에 한 개가 열린 상태로 이제 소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소착이란 말은 흔히 이제 쩔어서 움직이지 않는 상태를 말하죠. 이제 와, 쟤 쩐다 가 아니라 쟤 쩔었다 입니다. 저 이제 열려있는 틈으로 이제 냉각수가 계속 라디에이터 쪽으로 보내져 이제 과냉이 되고 있었던 겁니다. 정상품은 이제 상온에서 완전히 밀착되어 있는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서머스탯을 교환하고 이제 엔진 온도도 정상적으로 올라갔으며 히터 역시 잘 나왔습니다. 소요되는 부품으로는 이제 서머스탯 2개, 가스켓 1장, 그리고 부동액 한 통, 총 이제 58,000원 정도 부품 가격이 나옵니다. 서머스탯은 이제 엑시언트 차량뿐만 아니라 이제 마이티, 메가트럭, 파워텍 트라고 등 트럭 및 버스 상관없이 모든 차량에 적용되어 있으니 비슷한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비싼 팬클러치 갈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으로 차고치는 남자 입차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